관계부사를 지금 만들어지는 원리를 완전히 다 알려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가지의 문장이 있다고 좀 가정해 볼게요. The city. 자, 귀신.
ghost가 뭐예요?
자, 겹치는 거 뭐야? City지? 그러면 city를 이용해서 관계 대명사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This is the city. 그 다음에 얘랑 지금 겹칠 거니까 얘 이렇게 없어지면서 여기 관계대명사 which 써주는 거지. 맞죠? Which many people saw ghost in 이렇게 나오는 거 맞습니까? 맞아요. 그런데 알다시피 끝에가 이렇게 전치사로 끝나버리면은 전치사 얘가 어디에 걸리는지 의미가 좀 불분명하다. 그래서 정확히 하기 위해서 얘를 관계대명사 앞으로 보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in which 이런 모양으로 나오고 여기에 이렇게 in이 사라지는 거, 여기까지도 이해되나요? 그런데 얘들아, 요 모양이 관계부사라는 애로도 바뀔 수 있어요. 관계부사. 그럼 관계부사라는 건 뭐냐? 앞에 있는 선행사가 장소면은 where. 혹시라도 시간을 말하는 거다. the moment나 time 이런 게 나온다. 그러면 when 관계부사. 어떤 방법이 나온다. 그럴 때는 how. 그 다음에 이유가 나온다 하면 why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the reason why 이런 식이 많이 나오는 거야. 되니? 자, 그러면은 관계부사의 특징을 좀 보도록 할게요. 관계부사의 특징은, 아, 잠깐만, 이거 맞나? 아, 이거 안 했다. 그리고 관계부사 안에도요, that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이 that은 관계대명사에도 있고 관계부사에도 있는 거야. 아까도 말했지만 얘네들 전부 다 문장 안에서 이렇게 생략도 가능해요. 그냥 아무 조건 없이 생략 가능해. 그리고 관계 대명사랑 가장 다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얘네들은요, 관계 부사는 뒤에 나오는 문장이 주어 동사가 완벽합니다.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 온다고 얘기해요. 완전한 문장. 그러니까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네. 그러면 이거는 이 자리는 관계 부사가 와야 되는 자리였던 거야. 그런데 다 조금만 더 잘 생각해 보면 만약에 in을 다시 이렇게 뒤로 빼버린다면은 in 뒤에 어디 안에라는 말이란 목적어가 없는 거지. 그치? 불완전해졌지, 다시. 그러니까 그때는 여기에 where 이런 게 들어가면 안 되고 다시 관계대명사 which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고, 요런 걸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됐니? 뭐 아주 기본적인, 그렇게 어렵진 않다고 나는 생각해요. 그리고 이거는 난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는데요. 아까 where 같은 경우에는 보면 알겠지만 in which, 뭐 at which, on which 공간이랑 쓰이는 거. 그다음 시간 같은 경우도 at which 뭐 이런 게 많아요. At which, on which, in which. 자, how 같은 경우에는 책 보면 알겠지만 for which 이런 식으로 바꿔서 쓸 수도 있다고 얘기하고, 마지막 하나, 얘 하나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여기 보이는 얘 how. 이 how는 조금 특이한 특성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how 같은 경우에는 방법을 말하는 거다 보니까 선행사가 반드시 얘가 나올 확률이 커요. The way, 방법. 선행사가 얘가 나올 확률이 되게 큰데 문제는 뭐냐면 the way, how를 동시에 쓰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얘만 조금 특이해. 그래서 알았지? The way만 쓰거나 how만 쓰거나 하나를 써야지 the way, how가 나오면은 틀린다. 실제로 모의고사에도 많이 나옵니다. 근데 보너스지. 이것만 딱 알고 있으면 되잖아. 선생님 괜찮아?
쌤, 그럼 the way가 생략되는 거예요?
어, 얘가 생략되거나 아니면 얘만 생략되거나 하나만 나와야 돼.
The way가 생략이 가능해요?
어. 관계 부사에서는요, 얘 wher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에 선행사가 the place 뭐 이것만 나온다는 건 아니야. 근데 이렇게 뻔한 얘기, 당연히 장소니까 where 오는 거잖아. 이렇게 뻔한 선행사는 생략도 이렇게 가능해요. 자, 요게 관계 부사였습니다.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막 혹시 건너뛴 게 아마 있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 외의 것들은 문제를 풀다가